어떤 여자가 남편에게 말끝마다 하는 말이 당신이 뭘 알아요 라는 말로 남편을 핀잔 주고 또 막 구박하는 아내가 있었답니다. 어느 날 병원에서 부인에게 전화가 왔어요. 남편이 교통사고를 당해서 중환자실에 실려갔다고 빨리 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인은 놀래가지고 흡지급 그 병원에 막 달려갔습니다. 가봤더니 이제 남편은 이미 죽어가지고 하얀 천을 이렇게 덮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참 허구한 날 남편을 구박했는데 막상 이제 그 남편이 죽었다는 것과 이제 시신을 보니까 하염없이 이제 서러움에 눈물이 막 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부인은 죽은 남편을 부여잡고 이렇게 막 울고 있는데 한참 서럽게 울고 있는데 남편이 슬그머니 하얀 천을 쓱 내리면서 하는 말이, 여보, 나 아직 안 죽었어. <laughs> 이러더랍니다. 그러니까 부인이 놀래가지고 울음 뚝 그치면서 남편에게 버럭 소리를 지르면서 하는 말이, 당신이 뭘 알아요? 의사가 죽었다는데. <laughs> 아이고 참. 맞지 않습니까? 당신이 뭘 알아요? 의사가 죽었다는데. 너희들이 뭘 알아? 하나님이 동정녀 탄생했다는데. 그죠? 너희들이 뭘 알아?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고 영생을 주셨다는데. 아, 그렇단 말이죠. 이게 좀 우리에게 핀잔이지만 구박 같지만 그렇게 들려줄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하시고 하나님 하셨다는데 누가 토를 달고 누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자기가 하나님보다 높은가? 우리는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말씀은 하나님이 말씀해 놨는데 뭐 우리가 따지고 묻고 시시콜콜 그렇게 할 필요가 있냐 말이죠. 자, 오늘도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얘기합니다. 좀 그만 이렇게 그죠? 하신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뭘까? 예수님의 성탄, 그러니까 예수, 거룩하신 분이 탄생하셨다라고 해서 우리가 예수님이 오신 날을 우리가 기뻐하면서 영광을 이렇게 돌리는데, 정작 하나님의 입장에서 또 예수님의 입장에서 이곳에 오셨을 때는 과연 우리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게 영광이라고 하는 부분이었을까? 아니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우리들이 정말 찬양하고 정말 그 기뻐하는 것처럼 우리 예수님이나 우리 하나님께서도 마음 가운데 정말 기쁜 마음으로 이렇게 오셨을까?
여러분 어떻게 생각합니까? 어떤 마음이실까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에는 어떤 심정으로 오셨을까? 한편으로 생각을 해보면 예수님이 오실 때엔 정말 힘드셨겠다 이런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만약에 이제 여러분에게 다시 군대 가라 라고 얘기를 하면 <laughs> 우리 남자들은 정말 그 보따리 싸고 도망가도 12번도 도망가지 않겠습니까? 군생활 좋은 사람 아무도 없잖아요. 저보고는 이 고3으로 다시 돌아가라. 그러면 정말 말도 나오기 전에 주먹부터 나가지 싶습니다. 정말 가기 싫단 말이죠. 그것보다 더 싫은 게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보좌와 그 뛰어난 그 화려한 그 영광과 그 모든 그 권세를 내려놓고 인간의 모습으로 오셨다라는 그 자체가 너무나도 싫지 않았겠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우리들에게 기쁨이라고 하는 부분들을 느끼는 것 이전에 예수님이 가지셨던 그 아픔이라고 하는 부분들을 생각해 본다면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얻게 되어진 그 영광과 그 구원함과 그 영생이라고 하는 부분들이 얼마나 얼마나 우리가 또 감사하고 기뻐해야 될 것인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게 되어집니다. 예수님은 오늘 우리를 향하여서 오늘 우리 본문 말씀에도 있지만 오셨던 이유가 무엇인가 하면 세상에 임하셨는데 이 죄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세상에 오셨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말씀이잖아요. 우리 함성 한번 해볼까요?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뭐하지 않고? 멸망하지 않고 무엇을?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그러니까 예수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너무너무 사랑하셔서 하셨던 마지막 행동이 무엇인가 하면 독생자 아들을 보내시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사랑의 그 표현으로 독생자를 보내셨고, 독생자를 보내셨던 이유는 또 어디에 있는가 하면 뭐 하지 않도록? 멸망하지 않도록, 그리고 영생을 얻도록 이렇게 보내셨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 오신 목적은 뭐라고요? 멸망하지 않게 하려고 왔다라고 얘기를 한단 말이죠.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멸망함을 받지 않는 자들이 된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들이 그러면 이 멸망이라고 하는 부분들을 우리가 생각을 해본다면 예수님이 멸망하는 것을 당하는 그 자체가 너무너무너무너무 당신이 십자가 달려 돌아가시는 것보다 더 엄청난 고통과 괴로움과 아픔이었기 때문에 내가 그런 고통을 당할지언정 너희들은 그거 당하면 안 돼 라고 하면서 예수님이 오셨다라는 거죠.
그런데 우리들이 이 멸망이라고 하는 부분들을 너무 쉽게 생각을 하고 이 믿음이라고 하는 것도 너무 쉽게 생각함으로 그거 오라면 오지 뭐, 하라 당하라면 당하지 뭐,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들이 너무 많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멸망이라고 하는 부분들을 들었을 때 쉽게 생각했던 사람들에게 찾아왔던 여러 가지 결과들의 모습들이 성경에도 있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경우들을 당할 것이라고 선지자들이 계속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도 있더라는 거죠. 그 모습을 오늘 우리가 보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당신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면서 그런 고통을 당할지언정 우리들에게는 주고 싶지 않았던 그 멸망, 이 멸망을 우리가 당하지 않도록, 우리가 당하면 안 되는 그런 우리의 입장에서 그 멸망이 어떤 것들인지를 한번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 첫 번째, 멸망이 어떻게 찾아오는가 하면 칼과 기근으로 망하게 되어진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멸망이 이르기 전에 무엇이 나타나는 예비 징조가 있어요. 한번 볼까요? 예레미야서 14장 15절인데 같이 볼게요. 내가 보내지 아니하였어도 내 이름으로 예언하여 이르기를. 잠깐만 여기 있어. 내가 보내지 않았다라는 것은 선지자들이 여러 명 있는데 하나님이 보낸 선지자가 있어요. 그 사람이 누군가 하면 예레미야고, 예레미야는 보냈는데 다른 선지자들은 하나님이 안 보냈대. 그런데 안 보냈는 이 사람들이 하나님이 보냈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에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하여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다시 한번 봅시다. 시작. 내가 보내지 아니하였어도 내 이름으로 예언하여 이르기를 칼과 기근이 이 땅에 이르지 아니하리라 하는 선지자들에 대하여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노라. 그 선지자들은 칼과 기근에 멸망할 것이요. 뭐 한다고요? 칼과 기근에 멸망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멸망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으로 찾아오는가 하면 칼과 기근으로 찾아오는데, 그 칼이라고 하는 것은 전쟁을 얘기합니다. 뒤에 에스겔서 5장 12절 말씀도 보면 이런 말이 있거든요. 너희 가운데에서 3분의 1은 전염병으로 죽고 기근으로 멸망할 것인데 3분의 1은 너희의 사방에서 칼에 엎드러질 것이요 3분의 1은 내가 사방에 흩어버리고 또 그 뒤를 따라가며 칼을 빼리라. 그러니까 직접 칼 가지고 다 쳐 죽여버리겠다, 이런 뜻을 얘기를 하고 있단 말이죠. 이거 우리 당하면 안 된단 말이야. 당하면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 괜찮아 라고 하면서 거짓 선지자들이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하면, 아까 15절 말씀에 보니까 칼과 기근이 이 땅에 이르지 아니할 것이라고 호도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뭐라고 이야기한다고요? 너희들 칼과 기근에 죽는데. 거짓 선지자들은 뭘 얘기한다고요? 칼과 기근에 안 죽는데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사람들은 어떤 말을 듣기를 좋아할까요? 어떻게 알았지? <laughs> 무엇을 듣기를 원하는가 하면 하나님의 마음의 말을 듣는 것보다는 자기 귀에 좋은 말에 귀를 기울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때 상황에 백성들은 뭘 하고 있었는가 하면 하나님의 말씀과 상관없이 흥청망청 살게 되었고 우상을 섬기는데 앞다투어서 섬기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리고 우리 집에 황금으로 만든 우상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자랑하는 사람들이 가득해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런 상황에 거짓 선지자들이 이야기하는 말을 들었던 이유는 어디에 있었다고요? 자기 욕심을 그대로 붙들고 살고자 하는 욕심 때문에, 욕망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안 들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뭐라고? 칼과 기근으로 멸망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진짜 그로부터 40년 후에 칼과 기근으로 이들은 처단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멸망이라고 하는 부분들은 칼과 기근이 찾아왔을 때 나라의 그 권세가 싹 다 소멸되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다 포로와 같은 인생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내 힘대로 내 뜻대로 살아가는 사람은 아무도 없는 그런 종된 삶을 살 수밖에 없대. 두 번째는요, 멸망이 어떤 멸망인가 하면 질병과 재앙으로 찾아온다는 겁니다. 신명기 28장 61절인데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어요. 또 이 율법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모든 질병과 모든 재앙을 네가 멸망하기까지 여호와께서 네게 내리실 것이니. 와, 무섭지요? 이런 일들을 당하지 않도록 예수님이 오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안 오셨더라면 이래 당했을 텐데. 보세요. 멸망할 때까지 뭐가 따라와? 질병과 재앙이 따라온다. 와, 이런 일을 당하면 우리는 도저히 견딜 수 없었을 거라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성경에 보면 멸망을 언급을 하는데 무엇으로 언급하는가 하면 베드로후서 3장 6절에 볼까요? 시작. 이로 말미암아 그때의 세상은 물이 넘침으로 멸망하였으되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엄청난 가뭄과 엄청난 홍수로 인해 가지고 사람들이 살지 못해요. 살지 못해요. 불이 나면 다 사라지고 잿더미가 되잖아요. 그죠? 근데 홍수가 나면 이게 쓰레기, 쓰레기, 온통 쓰레기는 다 모여들고 건설되어진 것들은 다 무너져 가지고는요, 잔재물들이 남아나지를 않는단 말이죠. 그 정도로 나타나는데 재앙과 멸망이라고 하는 부분들을 없애주시려고 우리 주님이 오셨다라는 겁니다. 할렐루야. 얼마나 감사합니까? 우와, 그런 멸망 내가 당했더라면 큰일 날 뻔했는데 감사하게도 우리 주님이 오셔서 믿는 자들에게 멸망이 아니라 무엇을 주셨다고요? 영생을 주시려 하심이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런 멸망의 이야기들을 안 듣는 거예요, 사람들이. 그러면 아까 좀 전에 예레미야가 이야기할 때 사람들은 무엇을 듣는다고? 자기 좋은 말만 듣기 시작을 하는 겁니다. 펜실베니아에서 오래된 댐이 있었어요. 댐 밑에서 사람들이 이제 거주하고 있었는데 지질학자들이 연구를 해보니까 댐이 이제 금이 가기 시작을 하고 얼마 후에는 큰 이게 재앙이 다가올 것이다 라고 하면서 굉장히 많은 매스컴을 통해서 빨리 이주를 해라라고 얘기를 했답니다. 그런데 그 밑에서 살던 사람들이 무슨 소리를 하고 있노? 이렇게 튼튼한데 생길지 모르는 위험 때문에 우리가 살던 곳을 버린다는 건 말도 안 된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그 모든 경고들을 무시해버린 거야. 그런데 1889년 5월 31일 날 진짜 그 댐이 무너져 버린 거야. 그러니까 그곳에서 살던 사람들이 수십 명이, 그러니까 2천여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이렇게 쓸어내버리는 어마무시한 그런 재앙이 찾아와 버린 거예요. 이런 이야기들 무시하고 외면하다가 이런 일을 당할 때는 후회하는 것은 아무리 빨리 해도 빠르다 늦다? 늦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것들은 잘 몰라도 예수님이 말씀하신 메시지는 하나님이 말씀하는데, 아까 그 아줌마가 이야기했던 것처럼 의사가 말했는데 그걸 못 믿어 뭐야라고 하면서 산 놈도 죽이려고 하는 판에, 그죠? 하나님이 말씀하신 거는 우리가 경고로 분명하게 들어야 된다는 거야. 자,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이 멸망함을 받을 수 있는가 하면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이지요. 우리 잘 아는 거 다시 한번 더 읽어봅시다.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할렐루야. 그런데 중요한 건 뭐예요? 어떻게 해야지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습니까? 믿는 자들에게. 할렐루야. 믿는 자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이다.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뭔가 하면 예수님이 아무리 판을 잘 짜놓고 밥상을 잘 차려놓고 누구든지 와서 그 밥상에 구원의 밥상 믿음으로 그것을 취하면 되는데, 먹으면 되는데 그것을 못 먹는 거예요. 안 먹는 거예요. 그 먹게 하는 거는 이제 예수님이 할 수 있는 방법이 아니야. 밥상 차리는 건 하나님과 예수님이 다 차려놔서 영생을 주기 위하여 차려놨고, 그리고 그 구원함을 위하여 다 밥상을 차려놨단 말이죠. 이제는 우리는 어떻게 하면 된다고요?
먹어야 돼.
그렇지, 먹으면 되는 거예요. 먹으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거를 거부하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예수님께서 고마 찾아와가 야 좀 무라 하면서 쫓아다니면서 막 떠가지고 먹여주면 좋을 텐데 그래는 안 하더라고요, 하나님이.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요한계시록 3장 20절 말씀 보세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시작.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린다. 스톱. 문 밖에서 뭐 한다고요? 이 두드린다는 건 계속 두드리고 있다는 거예요. 언제까지? 언제까지? 시작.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할렐루야. 막 두드리고 있다 문을 열기만 하면 즉각적으로 빡 들어와 버리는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와 더불어서 먹고 영원히 떠나지 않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단 말이죠. 그렇게 밥상 차려놓고 빨리 일어나서 밥 좀 무라 좀 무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 주님이 계속 두드리는 거예요. 근데 희한한 거 있잖아요. 문을 두드리면 무슨 소리가 들려야 되는 거예요? 그 차임벨을 누르면 무슨 소리가 들려야 돼?
누구세요?
그렇지, 띵동 띵동 소리가 들려야 되잖아. 그런데 여기 보세요. 무엇을 듣는 거예요 지금? 누구든지? 음성을 듣는다는 거잖아. 두들기는 소리를 듣고 문을 여는 게 아니라 뭐가 들려야 돼? 음성이 들려야 된단 말이죠. 이게 문제라는 거라. 예수님은 두들기고 있는데 우리는 두들기는 소리만 듣고만 있는 거예요. 그 소리 속에 뭐가 들려야 돼? 주님의 음성이 들려야 돼. 할렐루야. 주의 음성이 들려야 되는 거예요. 이 주의 음성을 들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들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게 바로 기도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기도. 기도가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 주님의 음성을 듣게끔 만드는 놀라운 능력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는 거예요. 귀신 들린 아들을 두고 있는 아버지가 예수님 앞에 찾아와서 예수님, 우리 아들 좀 고쳐주세요. 당신의 제자들은 못 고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던 겁니다. 그러니까 이 아버지는 예수님 하실 수만 있거든 한번 고쳐주이소 라고 이야기를 할 때 예수님 뭐라 그런지 압니까? 자, 봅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시작. 예수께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 아멘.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뭐라고 얘기를 하는가 하면 깜짝 놀래가지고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시작. 곧 그 아이의 아버지가 소리를 질러 이르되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하더라. 아멘. 이렇게 제자들 때문에 이 아버지는요, 예수님을 향하여 찾아왔던 첫 믿음을 잃어버렸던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제자들에게 찾아올 때는 고쳐줄 수 있을 것이라고 하는 믿음을, 강한 믿음을 가지고 왔는데 제자들이 거기서 다 상을 엎어버린 거야. 그러니까 안 되네. 안 될 것 같은데 뭐지? 이런 생각이 들었단 말이죠. 그러니까 진짜 본질인 예수님 앞에 왔을 때도 하는 말이 뭔가 하면 예수님 할 수 있겠나? 이래 돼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그 믿음, 잃어버렸던 그 믿음의 원인은 어디로부터 왔다? 제자들이 그랬던 거예요. 제자들이. 믿음 없는 제자들의 모습들이 예수님 앞에 나아가는 믿음의 걸림돌이 되어버린 거예요. 와, 놀랍죠? 그러니까 똑바로 살아야 돼, 우리들의 삶이. 그러니까 이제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한다 하니까 이렇게 잃어버렸던 그 믿음을 다시 뭐 화들짝 놀라가지고 누구를 붙드는 거예요, 이제는? 예수님을 붙드는 거예요, 예수님을. 아까까지는 제자들의 실패의 모습을 붙들어서 예수님을 놓쳤는데 이제는 예수님의 말씀에 화들짝 놀라서 그 음성을 들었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을 딱 붙드는 거야. 그러니까 예수님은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딱 나서주시면서 이렇게 믿음 없는 것 용서하십시오 라고 하니까 예수님께서 그 아이, 이제 네 믿음대로 되었다 하면서 아버지를 딱 보내거든요. 이렇게 보내고 난 다음에 제자들이 나와가지고 예수님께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우리는 왜 못 낫습니까? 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이제 그 제자들에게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아까 말씀한 거 좀 다르잖아요. 아까 24절입니까? 지금 한번 보여주세요. 보세요. 내가 믿나이다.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23절에는요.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것이 없다라고 얘기를 했단 말이죠. 그러면 제자들에게도 뭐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가 하면 좀 믿어라 라고 얘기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제자들에게는 뭐라고 얘기를 하는가 하면 29절 다시요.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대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이라고 하는 것을 일으키기 위해서는 반드시 뭐가 필요하다고? 기도가 필요하다. 그러니까 믿음을 일으키기 위해서 밥상을 차려놓은 거, 우리가 예수님의 두들기는 그 음성에 귀를 열고 그 속에서 두드리는 소리가 아니라 그 두드리는 소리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을 듣기 위해서는 믿음이 필요한데 이 믿음을 일으키기 위해서 뭐가 필요한가 하면 바로 기도라고 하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가만히 따져보니까 예수님이 산에 기도하러 올라갈 때 산 밑에 있었던 제자들은 기도를 안 했던 거예요. 예전에 있었던 그거 은혜 우려먹으면서 자기도 귀신을 쫓게 할 수 있을 것이라고 덤벼들다가 낭패를 본 거지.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셔가지고 기도해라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기도하면 능력이 나오나? 기도하다가 죽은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
기도해도 안 돼가지고 죽는 사람이 많거든요. 그래서 기도한다고 능력이 나오는 게 아니라 기도하는 순간 무엇이 열리는가 하면 안목이 열리는 거예요. 그래서 안목이 열고 보니까 내가 고통스럽고 불안했고 어려웠던 모든 정황적인 상황 속에 누가 보이는가 하면 하나님이 역사하는 그 손길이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움직여 가시는 그 모습들이 보이기 시작을 하고, 그래서 기도하다 보니까 그 모습들 때문에 뭐가 생기는가 하면, 아, 하나님이 역사하시는구나. 나의 모든 지경들을 하나님이 알고 계시는구나. 나의 모든 상황들을 예수님께서 역사하시겠구나라고 하는 무엇이 생긴다고요? 믿음이 생긴다. 그래서 이 믿음이 생기는 순간 상황과 여건들은 그대로 있는데 그 내 삶의 모습 속에 주를 향하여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딱 생기니까 내게 주어졌던 모든 정황과 상황들을 견딜 수 있는 힘이 생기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힘을 가지고 한 걸음씩 한 걸음씩 문제를 직면해 가다 보니까 저 문제 저 뒤편에서 몰려오는 하나님의 역사하심, 막 쓰나미처럼 막 몰아쳐오는 하나님의 그 응답하심이 상황 속에 걸어가는 내 상황과 딱 부딪히는 시간이 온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일이 없다라고 하는 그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기도하면 바로 역사가 나타나는 게 아니라 기도하면 믿음으로 걸어갈 수 있는 용기와 힘이 생기고 그 힘을 통하여서 살아가다 보니 그 삶 속에 역사하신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만나게 되어지니까 믿음대로 되었네 라고 고백하며 우리들의 삶의 성숙이 일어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 될 때 우리 하나님께서 영생이라고 하는 차려놓은 그 밥상을 우리가 다 얻어서 먹을 수 있는 자리에 서게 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예수님이 오신 목적이 뭡니까? 멸망하지 않아요. 멸망을 받지 않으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믿어야 되는 거예요. 믿음을 얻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기도해야 돼요. 이 아버지, 이 귀신 들린 아들을 둔 아버지처럼 우리의 믿음 없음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그 자리에 팍 엎드릴 때 바로 그때 주님이 즉각적으로 들어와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 문제를 뚫고 나가게끔 하는 놀라운 힘과 권능을 얻고 우리에게 찾아오셨던 주님이 영원히 함께하고 있다는 사실을 감지하고 느끼며 주님이 말씀하셨잖아요. 내가 말했는데 와 라고 하는 그 메시지가 우리 삶 속에서 능력으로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